안녕하세요, 잔잔한달입니다. 오늘 현재 피파 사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TC 올 은카팀입니다. 전에 찍었던 영상과 마찬가지로 어, 금액은 이거 십억 내외로 준비를 했고요. 우선 돈이 없어서 맞출 수밖에 없는 어, TC 올 은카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포메이션은 사 둘 일 일, 요즘 많이 쓰는 포메이션이라서 한번 저도 한번 사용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사 둘 둘 일 일 포메이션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한번 공격수부터 한번 보시죠. 우선 TC 포워드 중에 TC 포워드 이게 뭐, 뭐 날강도 이런 좋은 선수는 너무 비싸서 어, 십억의 한도 내에서 어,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어, 클라이베르트 같은 경우도 상당히 괜찮은 선수죠. 이런 선수들이 많지만 저는 역시 피파 사 하면은 굴리트 선수가 빠질 수 없기 때문에 이 선수가 무조건 원톱에서는 어, 들어가 줘야 한다. 뭐 피파의 근본이죠. 이 선수가 무조건 들어간다. 이게 다른 시즌에 비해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굴리트는 굴리트이기 때문에 한번 제 팀에는 한번 굴리트 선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굴리트 은카로 올 은카, TC 올 은카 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씨에프 자리입니다. 씨에프 자리. 씨에프 자리는 상당히 많이 있죠. 뭐 요한 크라이프는 마치 비쌉니다. 어, 비싸기도 하고, 이 공미 자리에 이제 띄워줄 수 있는 선수가 이게 피르미노 뭐, 어, 똑같이 클라이베르트 이런 선수가 있지만 역시 이 선수가 들어가는 게 가격도 많이 싸졌어요. 에우제비오 이 선수가 일억으로 많이 싸졌습니다. 옛날에 한 사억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해져서 한번 제 팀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다른 시즌에 비해 뭐 약한 건 사실이지만 에우제비우 선수는 에우제비우 선수죠. 확실히 좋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쪽 윙어. 양쪽 윙어는 좋은 선수가 많습니다. 뭐 페드로 선수, 우선 페드로 선수 첫 번째 후보죠. 스탯도 되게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가격에 비해 뭐 딱히 뭐 빠진다, 뭐 몸싸움이 많이 밀리긴 하겠지만 윙어로 상당히 준수한 속력, 가속력, 골 결정력, 그 다음에 커브, 크로스 뭐 하나 그렇게 낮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선수도 있고, 그 다음에 네이마르, 이 선수가 정말 괜찮죠. 뭐 커브면 커브, 침투면 침투, 이 스태미너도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스태미너도 되게 좋아서 다른 시즌에 비해, 어, 윙어로 갖다 놨을 때 상당히 잘 버텨주는. 양발 한번 쳐볼까요? 저기 양발 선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부트라게뇨 선수도 있네요. 뭐 핫 시즌, 현재 핫 시즌에서도 핫 시즌에서 쓰고 있습니다만 가격이 저렴해서 한 육 화를 달아도 문제없을 만한 스탯을 보유하고 있고, 오베르마르스 이 선수도 상당히 좋죠. 어, 속력과 속력도 상당히 페드로에 비해 상당히 준수하고, 그 다음에 뭐 커브는 약간 밀리긴 하지만 전체적인 스테, 스태미너라든지 이런 스탯은, 어, 상당히 준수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만, 저는 한번 양쪽 윙어에, 어, 페드로 선수 가격에 비해 가격이 상당히 착하고 준수한 스탯을 보여주기 때문에 페드로 선수와 반대쪽은 네이마르 선수, 네이마르 선수를 넣어서 양쪽에 가성비 선수로서 아주 최고로 적합한 이 두 선수, 좀 드리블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한번 이 두 선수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형 투볼란치로 좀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와있지만 투볼란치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우선 한 자리는 수비형 미드필더, 어, 상당히 좋은 선수, 이렇게 토니크로스, 뭐 램파드, 제라드, 모드리치, 네드베드도 상당히 준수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속력과 속력 준수하고 수비형 미드필더로 부족함이 없지만 저는 한번 제라드 선수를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어, 속력 가속력을 백이 가까이 나오진 않지만 정말 모든 걸 압살하는 육각형 선수이기 때문에 아, 정말 몸이 단단하고 중거리 슛도 좋아서 한번 이 선수를 한번, 제라드 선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 완벽한 선수죠. 어느 시즌을 갖다 놔도, 어, 평균 이상은 하기 때문에 이 선수를 한번 넣어보고요. 그, 그 다음에 그 반대짜리 뭐 많은 선수가 있습니다. 많은 선수가 있지만 요 발락, 솔직히 발락하고 레이카르트 선수하고, 어, 상당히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둘 다 상당히 좋아요. 뭐 사용하시는 분의 여건에 따라서 뭐 양쪽 어느 선수나 넣어도 어, 부족함 없지만 저는 한번 좀 공격적인 면을 가져가기 위해서 한번 발락 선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백이죠. 가성비로서 상당히 좋은 선수가 있는 건 맞습니다. 뭐 말디니 선수도 뭐 이런 좋은 선수가 있지만 너무 비싸서 이 십억 내 한도에서는 도저히 맞출 수 없는, 딱 여기까지, 딱 라모스 선수까지 딱 너무 비쌉니다. 너무 비싸가지고 딱 십억 아래로 맞출 수 있는 선수로는 약간 부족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밑으로 약간만 내려오면 여기 바란도 있고, 퍼디난드, 뭐 보아텡, 그 다음에 블랑, 드사이 뭐 이런 선수들이 있어서 이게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저는 그 중에서도 예, 퍼디난드 선수를 한번 넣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큰 키에 뭐 강력한 파워 헤더도 있고 속력 가속력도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어, 수비 스탯도 상당히 상당히 준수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풀 케미를 받았을 시에는 좋은 능력치를 보여주기 때문에 어, 퍼디난드 선수는 무조건 일 픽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뭐 오른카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어, 오른카를 굳이 사용하지 않으면 말디니 선수와 라, 푸욜, 라모스 선수 이렇게 상당히 가격 대비 나쁘지 않거든요. 삼 카를 사용했을 시에는 나쁘지 않지만 저는 올 은카를 하기 때문에 저는 드사이 선수가 들어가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 드사이 선수가 왜 드사이 선수를 넣게 됐냐면 센터백이죠. 드사이 선수 드사이 선수하고 마놀라스 선수하고 솔직히 많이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요 마놀라스 선수가 어, 상당히 유명하죠. 어, TC 가성비 팀으로 어, 상당히 유명하기 때문에 저는 마놀라스 선수와 어, 드사이 선수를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제가 드사이 선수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 파워헤더를 무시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요 파워헤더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분명히 나기 때문에 이거는 파워헤더 요 하나만 보고 했다고 해도 무방한 선택이지 않았나. 마놀라스 선수 어, 상당히 체감도 좋고 발밑이 상당히 똑똑합니다. 어, 드사이도 그거에 밀리지 않기 때, 밀리지 않고 이 파워헤더가 있기 때문에 어, 드사이 선수를 제 팀에서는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번에 풀백 자리죠.
어, 풀백에 되게 급여도 낮고 좋은 선수가 있습니다만, 어, 급여가 상당히 많이 남습니다. 이렇게 좋은 선수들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급여가 상당히 많이 남기 때문에, 어, 그, 어, 풀백 쪽에 좀 고급여 풀백을 사용할 수 있어서 한번 저는 그, 어, 산드루 선수, 어, 가엘 클리시 선수 이런 선수가 많지만 이렇게 뱅자민 맨디 이 선수가 상당히 적합하다고 봅니다. 어, 큰 키에 보통 체형, 체형도 좋고 속력, 가속력도 좋고, 어, 수비 스탯도 상당히 무난하기 때문에 이제 풀백이 요즘 메타에서 상당히 헤딩할 일이 많더라고요. 이상하게만큼 헤딩할 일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큰 키의 선수를 좀 가지고 가는 게 좀 괜찮지 않나 싶어서 저는 한번, 어, TC 올 은카 팀에, 어, 풀백 한 자리에 맨디 선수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 해서 한번 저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뱅자민 맨디 은카 가격도 상당히 저렴해서 이 가, 가격값은 충분히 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 풀백을 보시게 되면 뭐 킴미 선수 이런 되게 고급여 좋은 선수죠. 그 다음에 뭐 아놀드, 뭐 다닐루, 뭐 다른 팀케미를 해도 많이 사용하시는 선수가 있습니다만 여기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를 좀 추천드립니다. 뭐 키가 약간 사 센티미터 다르고 뭐 몸무게도 약간 밀리지만 이 속력 가속력에서 나오는 파워와 뭐 준수한 수비 스탯이 있죠. 얼리 크로스도 있어서 많이 올라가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다 고려를 해서 저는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를 제 팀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골키퍼죠. 급여가 거의 한 십팔 가량 남네요. 거의 한 십팔 가량 남기 때문에 뭐 골키퍼는 뭐 어떤 선수를 넣어도 뭐 모든 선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선수가 쓸 수가 있지만 뭐 이렇게 테어슈테겐, 뭐 노이어, 어, 좀 급여가 저, 그나마 좀 저렴한, 음, 쿠르투아, 뭐 이런 선수가 있지만 저는 급여가 많이 남았을 때는 아, 반드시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이 반데사르 선수가, 어, 반드시 들어가야 되지 않나. 뭐 감히 말씀드립니다. 뭐 티티 시즌, 농협 시즌 뭐 따지지 않고 상당히 좋은 선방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이 TC 시즌도 사용해보지 않았지만 그 큰 기대감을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저는 한번 반데사르 선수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반데사르 선수를 넣어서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급여도 충분하고, 어, 다른 선수를 투자했을 때 급여 일을 더 투자하겠다, 어, 개인적으로 더 투자하겠다. 그 TC 선수들이 급여가 그렇게 전체적으로 높지 않기 때문에, 어, 개인의 여건에 맞춰서 맞출 수 있는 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한번 맞춰봤습니다. 한번 이 티, 이 지금 나와 있는 선수들을 한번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해서 한번 순위 경기 뭐 퍼포먼스를 채우지 않고 한번 두 판에서 한 세 판 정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 둘, 둘, 하나, 하나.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야, 야. 어, 상대방 분이 상당히 잘하시네요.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야, 역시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어, 감아차기를 하는, 어, 페드로 선수. 아, 상, 아, 상당히 좋습니다. 역시 나쁠 수가 없어요. 준수한 스탯 정말 잘 감기죠. 아, 에우제비오. 어, 걸리면 여지 없습니다. 와, 정말 침투도 끝내주게 잘한다. 몸싸움. 어, 정말 좋아요. 아, 이 침투도 기가 막히게 해주죠. 아, 이 완벽한 골 결정력. 아, 정말 좋습니다. 퍼디난드. 아, 이렇게 빠르게 커버를 쳐줍니다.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크로스, 제라드. 야, 정말, 와.
There's no room for doubt.
야, 제라드는 제라드입니다. 아, 대단하죠.
See danger
멘디.
Cutback. 어, 제라드 막아주죠? 야, 이거 골키퍼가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죠? 어, 티씨의 반대사르는 약간 다른가요? 아, 충분히 막을 수 있지 않았나, 아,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만, 아, 약간 이런 모습 약간 아쉽습니다. 네이마르. 어, 잘 버텨주죠? 공을 빼옵니다. 아, 되게 퍼디난드 선수가 스위퍼처럼 되게 라인을 되게 잘 잡아주고 있네요. 예, 상당히 튀어나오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퍼디난드 선수가. 아, 드사이 좋아요. 아, 이렇게 마지막까지 막아주는 드사이. 전반전 끝. 아, 전반전이 아니라 게임이 끝났네요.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었네요. 공이 하필이면, 어, 상대편에게 갔기 때문에 상당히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점유율 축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쉬웠어요. 아, 미아의 발락. 아, 좋았습니다. 헤딩. 아, 마지막까지. 어, 헤, 골키퍼 좋았고요. 역시 반대사르는 반대사르인가요? 야! 야, 잘 막았지만 마지막에 실수로 이렇게 된 건 뭐 이건 어쩔 수 없다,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Can't make a stop, can't
이번에는 한번 사 둘 둘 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 둘 둘 둘. 제가 좋아하는 포메이션이죠. 그래서 한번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아, 저, 와, 중거리 슛이, 와, 진짜 기가 막히네요. 아, 진짜 정말 잘 감았지만 역시 굴리트는 굴리트네요. 아, 정말 저런 모습에서도 이렇게 골에 들어갈 것 같은 슛을 때린다는 게 쉽지 않은데. 여기서 침투 걸어주고, 예, 됐어. 안으로 들어가는, 아, 이렇게 이게 또 골대를 맞네요. 와, 정말 운이 없습니다. 시원시원하게 만들어갈 줄 알았으나, 맨디, 야, 맨디 몸싸움 좋아요. 어, 선수를 잘 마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Just like
제라드, 아, 이 대일 패스로 상대방을 가-, 간단하게
Can't be afraid to leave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제껴버렸죠?
I see
아, 죽음의 수루. 아, 죽음의 수루였지만, 아, 약간 아쉬웠습니다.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어, 에우제비오.
tonight. We
아, 이거를 굴리트가 놓치네요. 아, 마지막에. 아, 아쉽습니다. 아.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사, 둘, 둘, 하나, 하나, 어, 팀을 한번 맞춰봤습니다만, 아, 정말, 어, 지금껏 맞췄던 팀, 뭐, 지하팀도 있고, 뭐, 하팀도 있지만, 아, 정말 가격 대비해서 누구 하나 모자라지 않은 선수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렇게 적은 금액으로, 이게 적은 금액으로 이제 칠억 되는 금액으로 이렇게 좋은 선수들이 있는 이 TC 팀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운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어, 이번 이런 느낌으로 아마 계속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뭐 십억 안 되는 금액으로 맞추는 팀은, 어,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알아보고 한번 다음에도 또 다른, 어, 십억 내외로 맞출 수 있는 팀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